시경 소아 동궁지습 두 번째. 6. 길일. 길일 유무에 기백 기도하니 정거 기호하며 사모 공부원을 승피 대부하여 종기 군추로다. 길한 날 무일에 이미 마조에게 비니 사냥하는 수레가 이미 좋으며 내 수컷이 매우 성대하거늘 저 큰 언덕에 올라가 그새 짐승 떼를 쫓도다. 길일 경호에 기차 아마하여 수지소동에 우록우후한 칠저지종이여 천자지소로다. 길한 말 경호일에 이미 우리 말을 골라 짐승들이 모인 곳에 암사슴과 사슴이 우글거리는 칠저에서 쫓음이여 천자의 사냥하는 곳이라네. 천피 중원하니 기기공유로다. 표표사사하여 혹군 혹우언을 실솔 좌우하여 이연천자로다. 저 언덕 가운데를 보니 그 큰 것이 매우 많네. 빨리 가기도 하며 느리게 걷기도 하여 혹 셋씩 가고 혹은 둘씩 가거늘 왼쪽이며 오른쪽을 모두 거느려 천자를 즐겁게 하네. 기장 아궁하고 기협 아시하여 발피 소파하며 애차 대시하여 이어 빙객하고 차이 장례로다. <clears throat> 이미 내 활을 베풀고 이미 내 화살을 끼워서 저 작은 멧돼지를 쏘며 이 큰 들소를 죽여서 손님에게 올리고 또 단수를 떠서 올리네. 7. 기러기 홍안. 홍안 우비하니 쑥쑥 기우로다. 지자 우정하니 구로 우야로다. 원급긍이니 애차 황과로다. 기러기가 나르니 그 기치 쑥쑥하네. 이 사람들 길을 가니 들에서 병들고 수고롭구나. 이에 불쌍한 사람에게 미치니 이 호라비 과부가 가엾네.
홍안 우비하니 집우중택이로다. 지자 우원하니 백도 계작이로다. 수즙 구로나 기구 안택이로다. 기러기가 날아 못 가운데 모였네. 이 사람들이 담을 쌓으니 백도가 모두 이렇네. 비록 병들고 괴로우나 마침내 편안한 집을 지으리. 홍안 우비하니 애명 오오로다. 유차 철인은 위야 구로언을 유피 우인은 위야 성교라 하나다. 기러기가 날아 슬피 울기를 오오히 하네. 이 밝은 사람은 나더러 병들고 수고한다 하거늘 저 어리석은 사람들은 나더러 교만을 보인다 하네. 8. 큰 촛불 정료. 야여 학이요 야미 앙이나 정료 지광이로다. 군자 지지하니 난성장장이로다. 밤이 얼마나 되었는가? 밤이 아직 한밤중이 못되었으나 큰 촛불이 빛나도다. 군자가 이르니 방울소리가 딸랑딸랑하도다. 야여 학이요 야미 애나 정료 절절이로다. 군자 지지하니 난성회회로다. 밤이 얼마나 되었는가? 밤이 다하지 못하였으나 큰 횃불이 희미하도다. 군자가 이르니 방울소리가 딸랑딸랑하도다. 야여 학이요 야향신이라 정려 우희로다. 군자 지지하니 언관기기로다. 밤이 얼마나 되었나? 밤이 새벽을 향한지라 횃불이 불기운이 있도다. 군자가 이르니 그 깃발을 보리. 9. 가득한 물 면수. 면피 류수여 조종 우회로다. 율피 비준이여 제비 제지로다. 차, 아 형제 방인 제우 막근 막긍 염난하나니 수무 부모요.
가득한 저 흐르는 물이여 바다에 조종하도다. 빨리 나는 저 새매여 곧 날며 곧 그치네. 아, 우리 형제와 나라 사람 모든 벗이 즐겨 난리를 생각지 않나니 누가 부모가 없으랴. 면피 류수여 <clears throat> 기류 탕탕이로다. 율피 비준이여 제비 재양이로다. 년피 부적하여 재기 재행하라. 심지 우이여 불가 미망이로다. 가득한 저 흐르는 물이여 그 흐름이 성하고 성하네. 빨리 나는 저 새매여 곧 날며 곧 드날리네. 저 도를 따르지 않음을 생각하여 곧 일어나며 곧 길 가네. 마음 근심이여 그쳐 있지 못하리. 율피 비준이여 솔피 중릉이로다. 민지와언을 역막지진고 아우 경이면 참언 기흥가? 빨리 나는 저 새매여 저 언덕 가운데를 따르네. 백성들의 거짓말을 어찌 징계하는 자 없는가? 우리 벗이 공경하면 참소하는 말이 일어나랴. 10. 학이 울거든 항명. 항명우 구고어든 성문 우얀이라. 어잠 재연하나 혹제 우전이라. 락피지원에 원유 수단하니 기하 유탁이니라. 타산지석이 가히 위착이니라. 학이 구고에서 울거든 소리가 들에 들리느니라. 고기가 잠겨 못에 있으나 혹 물가에도 있느니라. 즐거운 저 동산에 심어놓은 박달나무가 있는데 그 아래에는 낙엽이 떨어졌네. 타산의 돌이 숫돌이 될 수 있네. 항명의 구고어든 성문 우천이로다. 어제 우저하나 혹잠 재연이니라. 락피 지원에 원유 수단하니 기하 유곡이니라. 타산지석이 가히 공옥이니라. 학이 구고에서 울거든 소리가 하늘에 들리느니라. 고기가 물가에 있으나 혹은 잠겨 깊은 못에 있네. 즐거운 저 동산에 심어놓은 박달나무가 있으니 그 아래에는 당나무 있네. 타산의 돌이 옥을 갈 수 있다네.